참 안타까운 사건인데 이제 아버지가 경비로 오래 일을 하셨는데 퇴근하시는 와중에 돌아가신 거예요. 근데 이분이 술도 뭐 자주 드셨고 담배도 피셨고 해서 뇌졸중이었나? 그게 업무했던 것과 인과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한 부분을 좀 첨예하게 다퉜던 사건이 있기는 합니다.
인정받으려면.
아, 이것도 제가 노동사건 하면서 상담이 많이 들어오는 부분인데 여러 가지 그 기준이 있어요. 한 최근 3개월간 근무 시간이 뭐 어땠는지, 그리고 이 피해자 돌아가신 분한테 뭐 기왕의 질병이 있었는지, 그래서 그 기왕의 질병으로 죽은 것인지 아니면은 그 과로사 때문에 죽은 것인지, 그리고 이 업무 강도가 어땠는지, 특히 어떤 업무를 수행을 했고 그래서 이게 사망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인과관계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근무 시간에 돌아가셨어야 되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경비였어도 뭐 재활용이나 그런 업무량이 상당했다. 그리고 민원이 막 얼마나 들어왔다. 업무 시간이 언제부터 언제로 막 길었다. 그리고 기왕의 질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다퉈야 합니다.